뉴욕 마라톤 4시간 완주 도전했다가 구토 경련에 쓰러진 기안84. 뉴욕 마라톤 완주에 도전한 기안84가 완주에는 성공했으나 목표로 했던 4시간 완주 기록은 해내지 못해 자책했다. 지난 22일 MBC 금요일 예능 나 혼자 산다에서는 기안84의 뉴욕 마라톤 완주 도전기가 그려졌다. 뉴욕 마라톤은 스탠튼아일랜드, 브루클린, 퀸스, 맨해튼, 브롱크스 5개의 자치구를 통과하는 세계 6대 마라톤 중 하나다. 그는 국제 마라톤 중 가장 힙한 곳이다 라며 수속을 밟으러 갔다. 기안84는 디지털 MZ들은 모르겠지만 예비소집일이라는 게 있다. 수능 전날 학교를 가는 기분이었다. 행정착오가 일어나지 않았구나. 내가 내일 여기서 뛰는구나. 나는 완벽하게 뛸 것 이라며 각오를 다졌다. 꼼꼼하게 코스를 짚은 그는 청주 마라톤에 비하면 난이도가 괜찮다고 반응했다. 목표는 4시간 안에 42.195km 완주로 정했다. 무려 1년간 훈련을 해왔기에 자신감을 내비쳤다. 하지만 변수가 생겼다. 5km 도채 가기 전 배가 아파온 것이다. 시차 적응. 전날 잠을 이루지 못한 것. 감기 기운까지 겹쳐 기안84를 괴롭혔다. 5km 부근부터 신체의 이상 발생. KILOMETER 넘어서는 구토 플러스 주저앉아. 그는 체력이 좀 딸리다. 하프도 아닌데 벌써 퍼진다. 라며 걱정했고 배가 왜 아프지? 빵을 좀 많이 먹은 것 같다. 조금만 천천히 가야겠다. 라며 속력을 낮췄다. 30km를 넘으며 죽음의 다리를 거쳐온 뒤에는 구토까지 했다. 목 디스크까지 살짝 오면서 결국 31km 지점에서는 땅에 주저앉기까지 했다. 기안84는 사지가 아프고 신물 넘어오고 눈깔 돌아가고 하늘은 노래진다. 고 당시 상황을 설명했다. 하지만 포기하지는 않았다. 이후 다시 힘을 낸 기안84는 태극기를 둘러매고 달리기 시작했고 완주에 성공했다. 지난해보다 1분 8초 늦은 기록으로 4시간 완주에 실패한 기안84는 준비한 만큼 못 뛰었다. 그게 실력이니까. 스스로에게 실망이라면서도 한식으로 충전하며 다음을 기약했다.